안녕하세요, 민주튜브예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은 클릭 클릭.
오늘, 오늘은 뭐 할 거예요?
오늘은요, 짜잔, 뽀로로 아이스크림 만들.
뽀로로 아이스크림 만들기 할 거예요?
네.
음, 뭐 뭐 필요해?
자, 일단 넣을 재료 먼저 보여드릴게요.
음, 음,
레몬에이드, 그 다음에 오렌지 주스, 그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 우와, 오렌지 주스, 오렌지 주스.
다음에 꿀,
와, 꿀.
붕붕 소리가 나죠? 과일, 귤,
과일, 우와, 많다.
이거는 물,
물.
이거는 레시피,
레시피, 레시피 볼까요? 레시피 볼까요? 이렇게 많아요. 레시피. 레시피, 레시피.
물.
너무 비뚤빼뚤인가? 레시피, 자, 똑바로. 레시피, 레시피, 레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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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 다음엔 이렇게 모양틀,
모양틀. 안 보여, 모양틀 안 보여. 내려주세요.
뽀로로,
내려주세요. 모양틀. 어, 어, <laughs> 모자인데.
<laughs> 짜잔.
오케이. 모양틀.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숟가락 두 개.
다음에, 숟가락 두 개. 숟가락 보였어?
숟가락 갈색 숟가락, 투명 숟가락.
응. 응. 이거 내리자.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맨 뒤에 놔둘게요.
응.
너무 가려서 잘 안 보여.
숟가락 두 개. 왜 두 개 필요한지 모르겠지만, 일단 두 개.
귤 다 떨어졌어요. 귤 세 개.
귤 세 개. 그럼 귤 내리고.
귤도 좀 내리고.
어.
그 다음에 잠깐만요. 뭐 할 게 있었어요.
어. 자, 짠.
짜잔.
그거는 막대기.
막대기, 밑에 막대기.
밑에 막대기.
막대기. 이거는 누룩.
어, 누르기. 그거는, 어, 누르기 보여줄 거지?
잠깐만요.
뭐라고 돼 있어?
으깨기 방망이.
으깨기 방망이라 돼 있어?
으깨기 방망이.
오케이. 으깨기 방망이 이렇게 돼 있어. 밑에는 이렇게, 이렇게. 으깨기 방망이, 으깨기 방망이. 크롱이네, 크롱. 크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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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롱.
아이스바 메이커. 이거 끼우면 돼요.
아이스바 메이커 끼워서 돌리는 거.
마지막으로 안전칼.
안전칼 끼워서 돌리는 거. 이렇게, 이렇게.
이게 없나?
밑에 끼워서 돌리는 거. 이런 식으로 끼워서, 끼워서,
뚜껑! 뚜껑도 있고요.
이렇게 끼워서 돌리는 거.
마지막 하나 더 있었는데 어디 갔지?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거, 돌리는 거, 돌리는 거. 아, 아!
<laughs> 자, 주세요. 이제 해볼게요. 어린이 엄마.
엄마.
이제 해볼까요?
네, 보세요.
귤. 귤 더 필요하면 할게요.
보세요. 귤 까야 되지 않나요?
귤. 귤 깔게요. 어,
응, 튀었어.
음, 튀었어.
어.
자, 잘 까줍니다.
까주세요.
자,
괜찮아?
자, 이제
응?
저는 이걸 빼서 먹어.
어?
<laughs>
<laughs> 맛있어? 아, 음, 고마워. 어서.
자,
그, 달게 달게, 안, 그만 많이 안 달아도 좋겠, 많이 안 달았으면 좋겠는데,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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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달게 달게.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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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숟가락으로 젓는 게 더 좋아요.
그럼 숟가락으로 저어 쓰세요.
숟가락으로 저으면
다, 다 섞인 것 같은데?
더.
돌려, 돌려, 오! <laughs>
자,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네, 됐겠죠? 꿀 더 넣을까?
그건 마음대로 하세요.
음, 꿀 많이 많이 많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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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많이.
와우, 너무 많아. 달 것 같아. 너무 달 것 같아.
<laughs> 나 좋아해, 단 거.
아, 너무 달아, 너무 달아.
스프 같아.
달, 다리는 거 아니야, 그러면?
<laughs> 다리는 거.
이야. 그래.
꿀처럼 잘 끈적끈적해지고 있습니다.
됐어. 근데 근처에 다 졌습니다. 그럼 어떻게 이제 부으면 돼?
이제 어떤 틀에 넣을지 골라야 돼.
응. 세 개 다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양이 많아서.
아니에요. 그건 먹으면 돼. <laughs>
아! <laughs> 그렇구나. 물만 넣는 거예요?
아니, 다시
어. 이거는 왜, 이거는 뭐예요? 레모네이드는 왜 가져온 거예요?
넣을
아, 한 개는 그거 만들고, 한 개는 레모네이드 만들고, 한 개는 오렌지 주스 만들 거예요?
때
그렇구나. 다 따로구나.
몰랐죠?
그러면 그거 하나만 해도 됐겠는데?
귤을 먼저 따로 숟가락으로 넣어야 돼.
생과일을 먼저 좀 넣고, 이거 좀 치우자.
좀 넣고 이제 여기 부족한 부분으로 좀 과즙만 넣어줍니다.
음. 과즙만 좀 넣고, 모자란 건 다시 귤 덩어리를 넣어야 되겠는데, 남는 거는
어, 이제 딱 선 됐다.
선 됐으면 막아주고,
조심. 거꾸로 끼우면 좀 괜찮아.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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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오케이, 하나 완성.
뒤집으면 안 돼요. 그러면 다 쏟아져요.
아니, 뒤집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하나 완성. 짜잔.
이제 이건 먹어.
어, 절로 가야 되겠다. 소만이 쪽으로 가자. 쭈쭈쭈쭈쭈쭈. 먹어? 나중에 먹으면 안 되니?
맛있다.
그 나중에 먹어. 이거 만들고 먹어. 어디가?
잠깐만.
어디 간대? 어디 간대? 어디가? 어디가? 뭐해?
<laughs>
하다 말고. 뭐 하려고?
여기에다가 덜으려고. <laughs> 응.
담으려고? 하나만 가져오면 되겠구만.
아니야.
왜?
이것도 담아.
왜 다 먹어, 그걸?
<laughs> 담아서 먹게. 맛있게 먹자.
네, 다 편집이고요.
<laughs>
<laughs> 자, 이제 이거, 이거 부어. 진짜 아빠 나가야 돼, 이제. 이거 부어줘. 응.
이것들도 그냥 부으면 안 되고 꿀도 넣었다 부어요.
아, 근데 꿀 넣어, 나중에 넣어. 부어. 이제 부어, 이제 부어줘.
이제 빨리 볼게요.
네.
아! 도와주세요.
네, 열어드리겠습니다. 도우미. 이것도 열어놓겠습니다.
네.
옵, 옵.
날라갔어요. 자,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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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어, 부어주세요.
꿀을 넣어야죠.
꿀 넣어주세요.
꿀 주세요.
꿀, 빠밤, 빰빰.
<laughs> 웃는 것도 편집할 거죠?
그렇게 넣으면은 안 보이지롱, 안 보이지롱. 위로 해서 넣어야 되지롱. 그래. 그래서, 오케이.
저, 이 정도는 됐고, 이제 잘 섞어줍니다.
네. 자, 숟가락으로 섞어주세요. Let's go!
깔라.
어! 섞어주세요. 섞어주세요. 어쩔 수 없어요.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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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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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
꿀! 너무 빨리 섞으면 다 튀겨요.
음, 천천히 섞어주세요. 천천히.
여기 안에 동그라미가 있어서 접기가 좀 힘들어요.
음, 음, 천천히 섞어주세요. 조금만 저어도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됐어요?
아니요. 아직 꿀이 있는데요.
요거는 잠글게요. 꿀 너무 많이 들어가면 맛없어요. 이거 다, 이거 설탕으로 다 해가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이제 그만 넣어도 돼요.
음, 그만 넣고, 이번엔 아무데나 넣었어요.
이번엔 어디 넣으면 될까요?
넣고 싶은 데 넣었어요.
이렇게
빨간색, 파란색. 걔는 뽀로로죠.
뽀로로 주인공 뽀로로.
뽀로로, 지금 뽀로로.
자, 넣어주겠습니다.
뽀로로 몸통, 뽀로로 몸통, 짜잔.
웃겨서 못 먹겠어.
음.
<laughs>
자, 그리고 요거는 뭐야 이거 남았어?
이것도 여기 쪽으로
아, 그래 거기 부을 거야?
남았으니 이렇게 했다.
음, 아, 거기로 부으면 되잖아. 저걸로 부으면 되잖아. 앞에 주둥이로. 야, 오, 뭐야, 와. 오케이.
뭐야, 아직도 꿀이 있어?
음, 꿀 된.
꿀 있으면 다음에 하면 되지.
그래, 그 꿀로 이걸 해. 여기 자, 레모네이드 go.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 go go.
레모네이드 출동!
철당 부어주세요.
이제 꿀을 안 넣어도 되겠다.
부어주세요.
투명이어서 잘 안 보일 것 같아요.
됐어요. 괜찮아요. 섞어주세요. 잠궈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이걸로
부어주세요.
장갑 벗고
살살살 살살살 섞어주세요.
쌀, 쌀.
살살 살살.
파란색으로 보이죠?
네.
투명이에요.
네, 그건 또 빨간색으로 보이는데요. 고동색으로 보이는데요. 투명색이 있어서 그런지.
투명색 손가락은요, 투명으로 보여요. 봐봐요.
네, 투명하네요.
짜잔. 맞죠? 진짜 투명하죠?
섞어, 섞어.
맛있어요?
네.
오케이.
자, 이제 마지막으로 루피.
로 붙습니다. 루피, 루피 body는 이렇게, 루피 몸은 이렇게 돼 있어요. 목 없는 루피야. <laughs> 목이 없어. 목을 만들어줘.
웃겨.
루피가 목이 없어. 어떡해. 루피 목을 만들고 있어요.
<laughs> 웃겨서 못 듣겠어. <laughs> 자,
따단.
담아주세요.
이렇게 놓으면 <laughs>
거꾸로 넣었어요. <laughs>
루피 목이 돌아가게 됐죠?
웃겼어.
오케이. 자, 완성!
이제 마지막으로 남았어요.
자, 이거는 냉장고에 넣으면 됩니다.
이것도 냉장고에 넣으면 됩니다.
뿅.
뿅! 끝!
나중에 완성된 걸로 만나요.
댓글 남겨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뿅뿅.